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다 보면 뒷목이 뻐근하고 허리도 당기고 다리까지 붓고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지친 일상 속 혼자서도 쉽게 전신 피로를 풀 수 있을까요? 그럴 때 이 작은 아이템 하나면 됩니다. 마사지기 하나로 온몸 구석구석을 시원하게. 지금부터 이야 멀티 복부 마사지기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박스 안에는 벨크로 조절 벨트랑 충전 케이블, 그리고 마사지기 본체가 들어있어 매우 심플한데요. 본체 자체도 1.4kg으로 상당히 가볍네요. 상단을 보면 이렇게 버튼이 4개가 있는데 한눈에도 기능을 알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왼쪽부터 온열 조절 버튼과 강도 조절 버튼, 그리고 방향 전환 버튼과 전원 버튼. 이 전원 버튼을 3초 정도 꾹 눌러주기만 하면 켜지고요. 이렇게 전원을 켜면 온열이 기본으로 들어오고 정방향 회전이 되고요. 역방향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반대로 마사지를 할 수 있네요. 그리고 강약 조절 버튼으로 컨디션에 맞게 강약 조절이 가능하고요. 온열 버튼으로 필요에 따라서 켜거나 끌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무선 방식이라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먼저 복부 마사지에 사용할 때는 이렇게 기본 구성에 포함된 짧은 끈과 긴 끈을 허리에 착용하고 마사지기를 앞으로 돌려서 사용하면 복부 깊숙한 곳까지 안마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이 특히 좋은 점은 시원한 안마 기능은 물론 꾸준히 복부를 자극해주면 복부 라인 관리나 장 운동에도 도움이 되는데 지속적인 복부 마사지로 셀룰라이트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특히 차가운 복부를 따뜻하게 하여 장 마사지로 장 운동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화장실에 오래 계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이 꾸준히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다리가 붓거나 피로하다면 허벅지에 마사지를 해주면 입체적으로 설계된 16개의 마사지볼이 강약을 번갈아가며 회전하면서 근육 깊숙이까지 시원하게 자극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복부 마사지를 할 때와 마찬가지로 허리에 착용을 하면 안정감 있게 허리 마사지가 시원하게 가능하고요. 구성품으로 포함된 이야만의 독자적인 벨트 디자인이기도 한데 긴 끈을 연결하면 편하게 어깨 마사지도 가능합니다. 목과 어깨가 뻐근할 때가 참 많잖아요. 이럴 땐 팔걸이형으로 어깨에 걸치고 끈을 잡아당기면 안마볼이 깊이 들어가서 손으로 꾹꾹 눌러주는 듯한 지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역방향으로 방향을 바꿔주면 위쪽과 아래쪽을 집중적으로 골고루 마사지가 가능하고요. 목이 뻐근하다면 베개처럼 누워서 그대로 사용해주면 보다 집중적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 종아리나 허벅지도 누워서 베개형으로 벨트 없이도 두고 쓰면 정말 시원합니다. 온열 기능은 자동으로 켜지는데 온기 덕분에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마사지 효과도 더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 좋더라고요. 마사지 강도는 3단계, 1단은 편안한 릴렉스, 2단은 부드러운 압박, 3단은 시원한 자극을 줄 수 있는 이야 멀티복부 마사지기. 회전 방향은 1분 사용 후에 자동으로 바뀌지만 필요하면 직접 조절해서 원하는 부위에 더 깊게 자극 줄 수도 있고요. 뱃살 관리, 목과 어깨, 종아리까지 마사지기 하나로 전신 케어가 가능한 이 제품. 입체 마사지볼로 손 마사지처럼 꼼꼼하게, 온열 기능으로 혈액순환까지 챙기고 복부 집중 마사지로 장 운동에도 도움을 주는 마사지기 하나로 온몸 구석구석 시원하게 다양한 방식의 전신 마사지, 이야 무선 멀티 마사지기. 지친 일상에 쌓인 전신 피로를 위해 내 몸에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요?